Round two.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오후 다섯 시 예, 어, 박용진티비의 탄핵 특집 방송 제십사 화 두 번째 이야기를 박성태 사람과 사회 실장님, 연구소 실장님과 함께 말씀 나눠볼 텐데요. 어제는 윤석열 대통령의 어, 최후 진술, 헌재 재판과 관련된 얘기를 쭉 나눴고요. 오늘은 어, 이재명 대표의 그 이심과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고, 그러면서 어, 국민의힘과의 어떤 뭐 힘겨루기 과정도 한번 좀 살펴보려고 그래요. 이재명 대표 이심도 거의 막바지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렇죠. 이제 이십육 일 하루만 남았죠.
이십육 일. 예.
이 방송 나가는 날입니다.
나가는, 나가는 날입니다.
아, 결심이 되고 이때 이제 검찰의 구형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선고일이 지정이 됩니다.
예. 비슷해요. 그 헌재에서 최후 진술 듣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변론 마무리 하는 것처럼 그 일반 형사재판에서도 그 이른바 피고, 피고의 최후 진술을 하고 구형량을 때리는 검사가, 그리고 변론을 마지막으로 쭉 듣는 그런 과정을 결심 재판이라고 하죠.
음, 예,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이 결심이 되고 나면 선고만 남는 건데 보통은 한 달 약간 안 되게.
네.
그래서 삼월 하순께 이심 공직선거법 유죄 나왔죠. 허위사실 공표에 대한, 그러니까 김문기를 모른다와 백현동 종상향 네 단계 종상향이 이루어졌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 티비 프로그램에서 어, 아니 저기 티비 프로그램 아니에요.
네.
이 부분은 이제 저기 국정감사, 경기도 국감장사에서 이재명 대표가 당시 이재명 경기도지사죠.
국감 자리에서, 예, 예.
어, 당시 이걸 종상향을 안 하면 직무유기에 해당될 수 있다라는 국토부의 압박이 있었다라고 판날까지 준비해서 얘기한 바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사실과 다르다. 그래서 허위사실 공표 또 의도적이다.
음. 네.
왜냐면 성남시 직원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는데 그 직원이 누구냐에 대해서는 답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허위사실 공표에서 징역형을 선고받았었고, 근데 이 공직선거법에서 백만 원 이상만 돼도 피선거권을 잃는데 지금 징역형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어디에 나오냐? 이게 이제 이심에서 중요할 것으로 어떻게 나오냐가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 무죄로 나오면 완전 thank you. 근데 유죄로 나온다면 역시 백만 원. 근데 많은 전문가들이 어, 일 심에서 징역형이 좀 세게 나와서 예상보다는, 그래서 유죄로 나오면은 피선거권을 잃는 형이다 무조건. 그러니까 팔십만 원, 백만 원 밑에 팔십만 원이 나오면은 유죄여도 선거에 나갈 수 있는데 만약 유죄면 그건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지금 서울고법 형사 육 다시 이 부예요.
예.
근데 여기가 여러분 뭐 좀 생소하실 텐데 대등재판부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부장판사, 주심판사가 있고 주변에 배석판사가 있는 건데, 그 이 재판부 대등 재판부는 그렇지가 않대요. 그래서 그 다 부장판사입니다.
음.
그래서 최은정, 이예슬, 정재호 이 세 명의 부장판사가 있고, 다만 이걸 이제 그 이끌어가는 주심은 있지만 배석이 아니라 대등한 관계라서 이 세 명이 의견이 합치되어야 판결문을 쓸 수가 있답니다.
예. 음.
그래서 합치되지 않으면 그 상당히 또 길어질 가능성이 있어서 그 이게 재판 판결이 언제쯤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요 그 요 재판부가 또 특이한 거 하나를 그 신청을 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그 자기들 재판부에 신건을 배당하지 마라.
그렇죠.
이 집중해서 심리하겠다.
집중 심리하겠다.
이재명 대표건을 좀 빨리 판단하겠다라고 하는 본인들의 어떤 의사를 의중을 내비친 것 같아요. 요 재판부에. 그래서 육 다시 형사 육 다시 이 부의 의중은 삼월 십이일까지예요. 삼월 십이일까지 어, 재판 신건 배당하지 말아주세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법원 행정처도 아 그래 알았어 자식들 그거 <laughs> 이러면서 어, 그렇게 하기로 했고, 그래서 신건 배당되지 않고.
새로운 거를 배당하지 않으면서 선고가 좀 빨리 나올 수도 있다.
그렇죠.
그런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거는 재판 중에 상당히 검찰 측을 힐난하는 듯한 어, 그런 요구들을 많이 했어요.
예. 음.
그래서 여러분 이것도 그 생소하실 텐데요. 공소장 변경.
예.
공소장 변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공소 사실을 이렇게 써가지고 왔으니까 그걸 바탕으로 재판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공소장 자체를 바꾸니까 이 해석이 둘 다 가능하다고 그래요. 하나는 이게 얼마나 엉터리 기소냐, 공소냐, 검찰이 너무 허술하게 한 거 아니냐, 이게 뭐가 죄인지를 정확하게 적시하지도 않았다.
음. 예. 음.
그러니 또 두 번째는 그런 논란도 아예 없도록 하기 위해서 엄정하게 좀 구체적으로 지명해봐.
구체적으로 음.
어, 정황만 얘기하지 않고 구체적으로 뭐뭐뭐야. 그래서 검찰이 뭐 다섯 개인가 여섯 개로 딱딱딱딱딱딱 나눠서 그걸 반영을 한 공소장 변경을 예, 진행을 했다.
정리를. 음.
에, 이런, 이런 겁니다.
음.
이번 재판 관련해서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만 이십육 일이면 결심이 되고요. 하나 또 지금 그 명확하지 않은 게 하나 또 있죠. 이게 그 선거법 의혹 관련 사항이, 허위사실 관련 사안이 예, 헌법 위반이냐.
예. 음.
어, 그래서 헌재에다가 어, 그 소, 이걸 좀 위헌 법률을 좀 심판하는 거를 제청을 했는데 대꾸도 안 하고 있죠 지금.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했는. 예. 그렇죠. 이거는 그렇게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재판부는 이거 신청할 거냐 말 거냐 이전에 신청하기 전에 이재명 대표 측 변호인들에게 할 건 빨리 하세요. 계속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래요? 아,
네, 얘기를 했는데 거기서 아, 검토 중입니다. 그러다 나중에 신청했거든요. 그 다음 대답이 없어요.
음,
이제 이게 법조계에서 보기에는 그렇게 보더라고요. 일단 계속 한다 안 한다 말만 많으니까 할 건 빨리 하세요라고 얘기한 거지 재판부는 크게 여기 대해서 신경 안 쓰고 있다.
음,
그러니까 안 할 거다라는 분위기가 많더라고요. 그걸 재판부가 받아들여야 재판부가 헌법재판소에 이거를 해주세요라고 하는 거거든요.
몇, 음, 네네.
그런데 그냥 기각할 가능성이 크다. 재판부에서.
자, 몇 가지 이슈를 정리했고요. 진행 상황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어려운 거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이심 결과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유죄 가능성도 크다고 봐요. 음, 네, 왜냐면 바뀐 변경 사실이 없고 새로운 증거나 이런 게 나오지가 않아서 유죄 가능성이 크다.
음, 유죄 두 개.
일단은 그게 높고, 딱 하나, 어, 이재명 대표 측에서 계속 얘기하는 게 인식하는 행위. 나는 그렇게 이런 분위기가 그래서 어, 이제 백현동 같은 경우 김문기를 모른다 보다는 백현동 같은 경우 종 네 단계 상향이 이루어졌는데 내가 인식할 때 이거는 국토부의 압박이 있었다고 직원들이 부담을 느꼈다고 인식했는데 이거를 허위사실 공표로 볼 수 있느냐, 허위사실로 그, 그거에 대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이심 재판부에서 어떻게 받아들일까, 이걸 빼고는 사실 객관적으로 본다면, 뭐 객관적으로 본다기보다 그냥 제가 본다면 유죄 가능성이 높긴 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공개적인 방송 토론에서 그 우리 저 그 박 실장님이 참여했었던 백분 토론에서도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무죄를 확신하는 듯한 어, 그런 예.
예. 예. 음, 그렇죠. 어, 무, 근데 어쨌든 재판을 받는 입장에서 어, 유죄 나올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 못 하겠죠.
음.
근데 이제 현재로는 만약 반반으로 따진다면 저는 유죄 가능성이 더 높긴 하다. 제가 법조계들의 얘기, 법조계에 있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어, 사실관계를 놓고 보면, 그러니까 예전에도 전 처음부터 허위사실 공표는 특히 백현동의 경우는 유죄 가능성이 크다고 봤어요.
여러 음, 음, 네.
그런데 형량의 문제죠. 백만 원 미만으로 나와야 이제 그러면 사실은 그렇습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도 뭐 대선 주자들도 그렇고 많은 정치인들이 토론하다 보면 그런 것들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양형 기준에 따라서 반성의 기미가 없다, 이런 부분 때문에 오히려 가중이 되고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뭐 선거법 관련해서 여러 차례 들여다봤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근데 그리고 주변에 선거법으로 재판받는 동료들도 많고, 근데 보면 사실은 이런 허위사실 관련해서 이걸로 징역형을 선고하는 거 약간 놀랬어요, 사실은.
예. 음. 징역형은 좀 세죠.
벌금형 정도 다 세도 이렇게 했는데 약간 놀랬습니다.
벌금이 많았죠.
그건 이제 저희가 놀란 거고, 예, 놀란 거고 그냥 재판부가 어떻게 판단하는지에 대한 문제이긴 한데요.
가장, 예. 음.
또 하나는 그 이렇게 되면 어, 이럴 수 있잖아요. 우리 다들 요즘 뭐 그 고민하고 있는 내용이 이재명 대표가 어, 이심에서 이렇게 유, 유, 뭐 또다시 유죄, 그래서 박탈형이 됐어요.
예. 예. 음, 음.
어, 피선거권 박탈형이 됐어요. 그래서 그 대통령 선거를 나갔어요. 그러면 당선이 됐어요. 우리 대법원 확정 판결이 그 사이에 나면 뭐 그냥 그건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그 첫 번째는 뭐냐면 당선이 돼도 재판이 계속 진행되어야 되느냐, 요 문제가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대법원이 자기들이 뭐 육삼삼, 육삼삼 계속 그렇게 주장을 했으니까 자기도 삼 개월 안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법원 확정 판결 나기 전에. 네. 네. 음. 예. 예.
근데 그 그 선거가 한참 진행 중이야. 공식 선거가.
예.
근데 육삼삼을 해야 될 시기가 됐어.
음.
물론 이제 탄핵 인용과 그 시기에 따라서 막 대통령 선거 기간이 좀 달라지겠습니다만, 그렇게 될 경우에 어, 선거가 진행 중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후보가 돼서.
일단 만약에 이게 삼월 말쯤에 이심이 나온다.
음.
그러면 육삼삼으로 따지면은 유월 말 안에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나야 되잖아요. 그런데 선거 대선은 오월 초 중순에 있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오월 중순. 그렇죠.
그러면은 대법원이 중요한 문제에서 심사숙고를 안 하고 뭐 한두 달만 선거 일정에 쫓겨서 한두 달 만에 판단을 한다? 그것도 대법원인데, 그렇죠.
그것도 좀 그, 그렇죠.
그것도 맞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대법원은 선고를 못할 가능성이 크다.
대법원 선거는 어렵다.
예, 어렵다. 그리고 선고를 하는 것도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대법원은 자기들의 일정으로 가는 게 맞는 거지, 여기에 중요한 지금 이재명 대표 선거가 일정이 있다고 해서 이심 유 나왔다, 삼심에 간다 해서 잠깐만 내가 그래서 바쁜데 아이 좀 빨리 생각해볼게. 그건 안 맞는다는 거죠.
음.
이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여섯 달 남았다. 그러면 대법원이 대선 일정에 고려하지 않고 그냥 선고하는 것도 좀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한두 달이나 좀 일찍 선고를 내린다는, 과연 그러면 그 정도의 어, 심사숙고를 했느냐라는 논란이 들 수가 있죠.
그런 논란 때문에라도 선고를 하지 않거나 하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그렇죠.
어, 아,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제가 질문. 당선됐을 때 재판 어떻게 되느냐?
저는 멈춰져야 된다고 봐요.
어, 멈춰져야 된다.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왜냐면 뭐 이재명 대표도 그렇게 얘기했지만 그 대통령은 재직 중에 내란과 외환의 죄를 제외하고는 형사소추를 당 받지 아니한다라고 돼 있잖아요.
백분 토론에서도 그 얘기를 분명하게 했죠.
그게 똑같이 얘기를 했어요.
예.
예, 근데 그게 왜냐면 국가 원수로서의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과거에 헌법재판소가 이제 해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왜 형사소추를 받지 아니하냐 관련돼서 이거는 국가 원수로서 나라를 대표하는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또 행정수반으로서도 안정성 이런 부분, 음, 그런 부분도 있지. 다만 그래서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 수사도 그러면 안 받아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약간 설들이 나뉘었었는데 이 설에 대해서는 소추만 안 당할 뿐이지 수사는 받을 수가 있다.
음.
내란과 외환의 죄가 아니어도. 그런 게 좀 다수설이었어요.
근데 어디 뉴스 보니까 그때 이제 그 몇 년 전 얘기긴 한데 이제 홍준표 어, 대구시장이 그 당시 일 심 유죄, 이 심 무죄.
네. 음.
그리고 아마 그 제 기억이 맞다면 그때 경남건설 어, 돌아가신 회장, 어, 그 사장, 예, 사장권 혐의, 일억 원 받은 혐의를 둘러싸고 뇌물 혐의가 있어서 대선으로 나올까 말까 이럴 때 이때도 이런 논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경남기업 일억 원 받은 거예요. 음. 예. 어.
근데 본인은 결국 나왔고, 나왔고 민주당 쪽의 일부 의원들이 그건 나가면 안 된다, 나갈 수 없다, 이제 이런 주장을 했었던 기록들이 아직 남아있는 걸 뉴스에서 나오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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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그래서 내가 야, 역사가 이렇게 바로바로 거꾸로 뒤집혀가지고 이러는구나.
그러니까
자, 제가 소개를 좀 드리면 그 대통령이 당선됐을 시에 형사재판이 가능하냐? 가능하다. 진행된다는 의견. 건국대 황도수 교수입니다. 재직 전에 형사재판이 진행되고 있었다면 그 재판은 그대로 진행되는 것이 맞다.
음.
재판, 만약 재판도 중지시키려고 했다면 재직 중 형사재판을 받지 아니하란다고 좀 분명하게 표시를 했을 거다.
음, 음.
헌법에. 이런 지적이고요. 두 번째는 중단해라. 우리 저 박성태 실장님하고 비슷한 의견이죠. 노희범 변호사입니다. 대통령이라는 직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직무에만 충실할 수 있도록 보장하자는 것이 헌법상의 취지다.
예.
이 취지를 정확하게 좀 이해해라. 소추라는 개념은 기소부터 처벌까지 모두 포함하는 광범위한 의미이기 때문에 재판도 여기 들어간다.
음.
아, 요, 요런 해석입니다. 약간 우호적인 견해도 하나 있습니다. 소개를 해드리면 고려대학교 장영수 교수입니다. 두 가지 해석이 서로 대립하고 있고 각각의 입장이 다 일리가 있습니다. 선례가 없었던 초유의 사태여서 다수설이라 할 만큼의 논의가 진행된 적은 없다. 그 이 얘기는 그 이재명 대표가 다수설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다수설까지는 아니고요.
음.
양쪽이 다 의견이 있습니다만 어, 그렇다라고 지금 제가 뭐 세 개의 의견을 뭐 각각의 전문가들 의견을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저는 중단되는 게 맞다고 봐요.
음.
왜냐면 일단 물론 법은 법대로 따로 움직여야 되지만 어, 뭐 살인이나 내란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
네.
허위사실 공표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그런데 어쨌든 국민들이 투표로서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투표로서 판단을 또 한 거잖아요.
네. 네.
재직 중에 그걸 굳이 판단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재판은 약간 멈춰 있다가 재직이 끝난 다음에 또 하면 돼요.
음. 아니, 저는 뭐 이 문제를 떠나서 우리가 정치권이 너무 그 사법부에 많이 기대고 뭔 일만 있으면 검찰에 고발해!
어. 음.
뭐 이렇고 이렇게 하면서 다 정치적으로 해결하고 협의하고 정리해야 될 문제를 검찰로 가져가고 사법부로 가져가고 그래서 여의도와 서초동에 끌려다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건 아주 뭐 유쾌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봅니다.
아, 그죠. 음. 제가 개헌 한 달 전쯤에 이제 막 뭐 여론조사는 게 출렁출렁하긴 하지만 이재명 대표가 계엄을 한 국민의 그리고 계엄이 문제없다고 주장하는 김문수 장관과 뭐 양자대결에서 비슷한 여론조사 결과 나오기도 하고 또 이제 순전히 구구 가표집이 때문에 그럴 게 있잖아요.
국민들이 바라는 일도 아니고. 네, 나왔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친명한 인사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 뭐냐면은 그 비호감도를 낮출 방안을 다 뭐가 있겠냐.
음,
그래서 재판 무조건 빨리 받겠다고 해라.
음, 음,
그래봐야 일주일밖에 안 빨라진다. 또 하나는 어, 사법, 방금 말씀하신 정치에 지나친 사법화. 민주당에서도 국민의힘 이것저것 고발한 게 많거든요. 순전히 정치적인 뭐 이런 걸로 다 취한다고 해라.
음.
그런 좀 하지 마라 좀 이제. 계속 가서 재, 뭐 왔다 갔다 하고 그 법원이 나왔다 그거 좋냐.
맞아요, 맞아요. 음.
정치는 정치로 풀어야지.
봤어? 저, 저, 저도 동의합니다.
민주당에서 먼저 해라. 그렇게. 근데 아직까지 둘 다 안 하더라고요.
그게 필, 필요한 것 같아요. 예.
네. 제가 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그리고,
어, 이재명 대표 만났죠.
네. 만났죠.
금요일날, 지난주 금요일날.
금요일 날. 네.
어, 최근 어제인가요? 네, 아, 지금 녹화 기준이니까 월요일날 씨비에스 나가서 말씀하셨는데 연대를 많이 강조하셨더라고요, 박용진 의원님이.
연대, 아니, 그, 그, 이낙연 전 총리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뭐 그 질문, 그러니까 당내는 당, 당연히 힘을 합쳐야 되는 건 당연한데, 당 밖으로 나간 사람들
아, 음, 음. 탈당해서 나간 이낙연 전 총리.
뿐만이 아니에요. 많아요.
음, 그렇죠.
김종민, 예, 김종민 현재 의원이에요.
김종민 의원.
그분은.
의원, 무소속 의원이죠, 지금.
조응천 전 의원, 또 이원욱 전 의원.
음, 전 의원. 전 의원. 음.
그분들은 이제 개혁신당으로 가 있고.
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좀 있고 그런 세력들이 좀 있는데 이분들을 어떻게 할 거냐.
음.
그래서 그 뭐 전제가 있죠. 탄핵에 반대, 아, 탄핵에 찬성하고 계엄과 내란을 종식시켜야 된다는 의견을 같이 한다 그러면 어쨌든 힘을 모으는 게 필요하다.
음. 음, 음. 음.
이게 이제 제 기본 생각이라서 어, 어떻게 보면 이게 저는 지금은 뭐 우리가 압도하고 있는 것 같지만 대선 국면으로 들어가면 또 그 다른 과제와 다른 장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가능하면 어, 뭐 저 이낙연 대표는 당연히 좀 이렇게 안고 가는 게 어떠냐.
어, 힘을 합쳐야 된다.
근데 말이 점점 세지고 있어서 걱정이다. 어.
말이 세져요.
음, 그래서
거기는 이제 윤석열, 이재명 다 나가라.
그렇죠.
요런 거잖아요. 윤석열 이제 나가는 게 확정됐으니 이재명 이제 당신도 나가라. 요런 얘기잖아요. 사실 세긴 해요. 그러니까 비판할 수 있지만 이제 제발 꺼져라. 뭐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어떤 비판이라기보다는 청산? <laughs> 이런 이런 어, 분노?
분노. 어, 음,
약간 그래서 제가 그 저기 뭐 이낙연 대표한테 드릴 말씀 두 가지였어요. 그 개인 감정을 앞세우실 거라면 그러면 안 된다. 개인 감정으로 치면 나도 못지않다.
어,
그러나 적어도 나보다 큰 정치인께서 그러시면 되겠냐.
음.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아, <laughs> 그 싸도 싸도 아 좀 치, 치워놓은 걸 그 굳이 꺼내지 말고.
개인 감정이 엄청 많아요. 개인, 개인, 개인 감정 엄청 많아요.
두 번째는 예, 그럼요.
요걸 다 묵히고 당의 화합과 승리를 위해서 박용진 의원님은 여기 수많은 개인 감정을 다
그럼 그럼 그럼. 예. 저 그래서 잠깐만요. 그래서 두 번째로 이제 드린 말씀 그거였어요.
예.
그 민주당으로부터 국민들로부터 엄청나게 사랑받으신 거 아니냐.
음, 그렇죠.
국회의원을 몇 번 하셨고 도지사 하셨고 총리 하셨고 당대표도 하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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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분인 만큼 국민들이 지금 불안해하고 있다. 뭔가 좀 안심시킬 수 있도록 좀 해주시면 좋겠다. 그리고 그런 길을 우리 민주당도 열어야 된다.
음, 음,
그리고 그래 이제 한마디 덧붙인 게, 아니 지금 저기 탄핵을 찬, 탄핵에 찬성하는 사람만 어? 내란 그 개헌에 계엄 계엄에 반대하는 사람들만 한다고 그러면 안철수, 유승민, 이준석까지 다 끌어와야 될 판인데 이낙연 총리 정도는 좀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어, 해야 된다. 음,
왜 그 저 당원들이라든지 이재명 대표 쪽에서 얼마나 서운할 줄 알겠습니다만 나만 하겠습니까?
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왜 드린 말씀이에요. 이재명 대표를 만나서 이야기.
당의 화합을 위해서.
그럼요.
근데 어차피 지금 이낙연 전 총리가 당으로 다시 들어올 것 같진 않고, 들어올까요?
크게 가야지. 음, 대선이라고 하는 공간은 뭐든 할 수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러기 위해서 지금 말을 너무 좀 세긴 해요, 표현들이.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라고 하는 것도 예술이고 대통령 선거 공간이라고 하는 것도 별다른 일을 많이 할 수 있으니까요.
음.
하나만, 예,
그러면 유승민, 안철수, 이준석도 들어요? 민주당으로?
자꾸 얘기해야 된다고 봐요.
들어라.
예, 지금 저기 어, 중도 보수정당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거기 유승민 의원은 스토커냐 이럴 텐데. 예. 음, 음, 예.
어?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난 그거 그렇게 나쁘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음, 음,
나쁜 전략 아니다. 이렇게 전략으로 봐야지. 아니 그러면 민주당이 보수란 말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예속 논쟁 되는 거예요. 어?
음, 음,
소론 노론 그 전쟁 되는 거야. 남이라고 노론하고 전쟁하듯이 전쟁 되는 거야. 그럴 필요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냥 정치적 포지셔닝, 그다음에 확장 전략, 선거 캠페인 이렇게 이제 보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그렇다고 한다면 자꾸 해야지.
올까요?
유승민 이리 와, 유승민 이리 와라, 어, 뭐, 어, 이준석도 이리 와라, 같이 해볼래?
올까요, 근데? 어, 음, 음,
이렇게 자꾸 던지는 게 좀 맞다고 봐요.
자꾸 던지는 게.
예.
제가 알기로 지금 모 보수 인사, 음, 이재명 대표 영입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보수 쪽에서 이재명을.
아니, 보수 쪽에서 이재명 영입하면 가겠어요.
뭐, 뭐 누구를?
이재명 대표 측에서 보수 쪽을 영입하려고 구체적으로 말이 오가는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예전에, 예전에 위성락, 어, 유, 유, 저기, 러시아 대사를 이렇게 영입한 걸로 큰 점수 땄어요.
음, 음.
그 필요한 거 봐요.
이분은 보수의 상징성이 꽤 큰 분인데, 어, 하려고 하더라고요.
더 크다. 음, 오케이. 그럼 기대를 해보겠고요.
예.
뭐, 우리가 좀 더 지켜봐야 될 일 중에, 어, 국민의힘 권성동 대표가 제안한 토론회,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만, 이재명 대표가 이십육 일 최종 결심 이후에, 어, 그 재판 결과가 언제쯤 어떤 방식으로 나올지도, 어, 우리 한국 정치사에 매우 중요한 한, 어, 획이 될 수 있겠다 싶고요.
음.
이게 모두 다 삼월 중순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헌재에서의 최종 심판을 어떻게 할지 날짜도 삼월 중순, 이재명 대표의, 어, 그 재판 최종 선고도 이심 재판도 삼월 중순 혹은 하순 뭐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뜨거운 삼월, 뜨거운 삼월 한 주가 전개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저희들의, 아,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무슨, 음.
다시 내일 오후 다섯 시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